일단 벽돌은 이제 거의 다 쌌습니다.
โอ้ยไทยหูนะ
다 이양.
ถ่ายให้อีสานจะรอแห้งเดี๋ยวมันไปสั่ง
여기 앞쪽은 벽돌 다 쌓았죠.
แต่ละคือไม่ แต่แน่มูมี่ว่าบ่มีสำบายพอแน่
위에까지. 피피 밥 먹는 거 찍어주랍니다.
พี่เอาป้าเบิ่งว่ากินยัง จะกินเพชรได้บ่
인사 타요, 인사.
안녕.
맛있게 먹어요. 뭐 먹어요?
กินยังป้า ถามป้า
안녕.
낀양.
ป้าถามกินยัง เอาให้เราเบิ่ง
กินมีเพชร
뻥.
เลยสิ ให้เราเบิ่งเลยสิ
สวัสดี
뻥네.
พี่กินได้
오, 신라면. 안 매워요. 뭐 페퍼.
เพชร
โอเค เด้
오이. 여기 실내 들어오면은 여기가 이제 조그만한 거실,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조그만한 방, 여기가 이제 부엌, 그리고 화장실. 이제 화장실 위에 뭐 조금 남았어요. 벽돌은. 저기만 싸면 이제 끝납니다. 그리고 요 위쪽은 창문을 하나 넣고 이제 시멘트 siding, 시멘트 보드로 마무리를 할 거예요. 요 위쪽 여기도 창문 두 개, 여기도 창문 하나에 시멘트 siding으로 다 마무리할 겁니다. 그리고 농장 요 입구에 나무도 어제 가지를 좀 쫙 쳤어요. 요 앞에 지금 쓰레기 치운다고 조금 지저분하긴 한데 뭐 조금 입구가 깔끔해졌습니다. 요 모래 지금 차가 한 대 들어와서 가지를 쳤습니다.
มีอยู่จากกะ
칸쪽 야인이 유닛.
บ่กั้งก็ได้
บอกกางอะไรข้าวเดียว <laughs> แล้วบอกให้จะกางให้จ่อย
ใต้เปียงหอนหมดอยู่ลงมาเลย
내일부터 이거 이제 벽체 미장 작업 들어갈 거예요. 모래 3톤차 한 대 가져왔고, 또 이건 한번 걸러서 미장하죠.
좋아. 오, <laughs> 오, 탕나했네요. 에휴, 앞쪽으로 미장 깨끗하게 했네요.
ตกใส่หมู
앞쪽하고, 오, 레요. <laughs> 어제부터 아마 미장 시작했을 건데, 많이 했네요, 생각보다. 제가 이제 일을 맡겨놓고 저는 다른 볼일을 보니까 집 짓는 과정을 촬영을 많이는 못합니다. 여기는 오다 아저씨 아들이에요. 아들 도와주러 온 거예요. <laughs> 지금 앉아있는 쪽으로 해서 요 각관위로 이제 복층 다락방이죠. 다락방 조그만하게 해서 이제 애들 잘 수 있게 조금 덥긴 더울 거예요. 지붕에 딱 붙어 있어서. 그래도 이렇게 이제 미장까지 하고 있으니까 이제 집같이 조금 느껴지네요. <laughs> 화장실도 그냥 안으로 잘 한 것 같아요. 여기 우기에 비 오고 또 밤에 장모님 혼자나 만일에 계시고 하면은 또 아내가 편하죠.
ใจมันเป็นว่าเตียงไปใส่แห้งไก่วุ่นมันยกออกคืนก็บ่
제가 제일 자신 없는 게 요 미장하는 건데 <laughs> 옷 아저씨 미장을 잘해서 저게 손이 엄청 많이 가죠. 한 번 또 저렇게 만져놨다가 조금 있다가 또 만지고 또 만지고. 지금 요쪽 벽도 이제 한 7, 80% 또 한 번 더 만져야 요렇게 깨끗한 면이 나오죠. 마무리 미장. 그 영상 보시는 분들은 요 벽돌 쌓고 미장하는 게 하루 이틀 하면은 그냥 끝나는 줄 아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<laughs> 물론 한국은 빠르게 하죠. 전문가들 몇 분 와가지고 이제 보조분들도 한 두어 명 불러가지고 며칠 만에 끝내는데, 라오스 스타일은 제가 직접 해도 마찬가지고, 그리고 지금 우리 옷 아저씨가 와서 해도 지금 미장만 한 4, 5일째 하는 것 같아요. 그것도 이제 쉬는, 비 와서 쉬고 일이 있어서 쉬고 그런 거 포함하면 지금 일주일 넘었습니다. 미장 시작한 지가. 물론 이제 영상에서야 잠깐 잠깐 보니까 금방 하는 걸로 아시는데,
มันอยาก
실제로는 그러니까 시간이 오래 걸려요. 요 옷 아저씨도 조수들 데리고 막 빨리빨리 하는 게 아니고 그냥 혼자 시멘트도 개고 모래도 또 저거 자갈 조그마한 거 콩자갈 이런 거 섞인 거 다 걸러야 되죠. 그런 것도 다 혼자 다 합니다. 제가 영상 촬영은 안 하지만 그리고 이제 옷 아저씨 일하는 거를 제가 또 촬영을 많이 못하는 이유가 뭐 제가 일이 좀 많아요. 이것저것 뭐 보시는 분들이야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일주일에 2일은 유튜브 편집한다고 제가 또 일을 제대로 못하고, 물론 밤에도 하고 이제 밤에 다 못하면은 또 낮에 이어서 하죠. 그러면은 뭐 최소 오전은 편집을 해야 되고, 밤에 많이 못하면은 이제 오전 오후 다 편집을 해야 되는 거고. 그리고 이제 옷 아저씨가 이렇게 일을 하고 있으면 저는 또 뭐 다른 일을 봅니다. 이 촬영만 계속 하고 있는 게 아니고 농장에 뭐 나무 가지 수형을 잡는다든지 가지치기를 한다든지 풀을 벤다든지, 또 일꾼 들어오면 뭐 거름 주고 비료 주고 이런 것도 관리를 해야 되고, 스프링클러 또 뭐 물 틀어 놓으면 나무 일일이 걸어 다니면서 또 체크를 다 해야 되죠. 뭐 그런 거를 제가 유튜브로 또 맨날 찍을 수도 없고 <laughs> 그렇습니다. 예. 어쨌든 옷 아저씨가 하는 게 이제 제가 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고 전문가니까 또 결과물도 뭐 좋죠. 깔끔하니. 저 오른쪽 벽은 물통 때문에 지금 물통 덜어낸 다음에 미장을 해야 되겠어요. 저 물통은 집 짓고 나서 천천히 옮길까 하는데, 지금 현재 대문 있죠. 큰 나무 밑으로 들어오면은 이쪽이 땅이 약간 삼각형 땅이 있어요. 요 지금 나무 한 그루 심어져 있는데 이쪽을 삼각형 모양으로 저수지를 만들어서 이제 스프링클러 물을 공급하고, 그러면은 지금 여기 지저분한 곳 있죠. 여기 뭐 전에 숯하고 조금 남은 거 재워놓은 곳인데, 여기다가 조그만하게 저거 물통 자리를 만들어서 스프링클러 모터하고를 이쪽으로 옮기고, 그리고 지금 사용하는 요 대문은 아마 그냥 차단을 할 것 같아요. 차단하고 여기는 이제 조그만한 연못, 예, 뭐 조그만한 연못 하나 만들고, 대문은 다시 저 <laughs> 앞쪽으로, 그게 낫지 않을까 지금 또 고민 중입니다. 지금 대문 위치 때문에 몇 번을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 <laughs> 아직도, 예, 고민 중. 아마 다시 또 저쪽 앞쪽으로 옮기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. 점심 먹고 한쪽 벽도 마무리했습니다. 저기는 이제 물통 치우고 할 거고, 그리고 여기 원래 방 두 개 만들려고 문을 두 개를 했는데, 지금 이제 뭐 굳이 문 필요 없죠, 한쪽은. 그래서 저 왼쪽 문틀 철거하고 벽돌을 쌓을 거예요. 저 일 준비하는 동안에 벌써 뗐네요. <laughs> 예, 뭐 방으로 쓸 건데 굳이 문 필요 없죠 뭐.
มุกปลายจะโทษ ใส่เบอร์อี บ่จัก บ่
<laughs> 옷 아저씨 저거 반 정도 쌌는데, 예, 몇 개 저거 깨내고 여기 창문 하나 넣기로 했어요.
โอ้จะ เดี๋ยวเอา เบอร์อี แม่ เป้ ขอยก็บ่ ทันมี ก็ไปขอยก็ติดหน้าบ่ได้คุ้มได้เปียกอยู่เนี่ย
요렇게. 저 원래 창문을 위에 달려고 했는데 위에는 그냥 다음에 샤시를 넣을 거예요.
โอ้ยเขานี่ อีแม่ เขามาให้ ผมติดแล้วก็ไปส่ง
그냥 통유리로.
บ่เหิงเดี๋ยวผมติดแล้วนี่ นะ เออตัว เงินน่ะสิ เบิดน่ะเดี๋ยว
그래서 창문을 여기 하나 넣기로 했습니다. 뭐 창문 괜찮네요.
บ่มึงอาจจะ เอาเขาตัว 100,000กับผมเมื่อก่อนผมอยู่
뭐. <laughs>
อ้าว จับเลย อะไรจับเลยเหรอ
รัก 16 ผมก็บ่ทันมีหยังว่าบ่ติดหน้ายังสิไปยามข่อยเอง ได้สิ ไปยามเพิ่นเด้อ แล้ว เวียกก่อน
ใส่ งาม เพราะว่าเขาอยู่ข้าง หน้าเขาก็ จะหูแต่ว่าคนไปคนมา
ดูเธอบ่มีหม้องบ่
ตัวนี้เปิดได้ตัวนี้เปิดได้เออใส่จำนี่ก็พอดีจ่อยๆ
ใส่ตัวนั้นเนาะ
แก้ก่อน
ใส่แบบนี้เลยเหรอ
ใส่เลย
แต่มันอยู่เบื้องไหนมันต้องอันนั้นบ่ใส่จังเบื้องไหนก็ได้มันอยู่ทางกลางเนาะ มันบ่ได้เปิดแต่ว่า เอาแต่นี่ออกก่อนน่ะ มันจะเปื้อน เอาตะวันที่ใส่ปูน
เปิด
เพื่อจะได้สูตรมันเลย
เปิดกระแจไว้มันก็เบิดนะแบบ ก็จะวิทย์กระแจไว้จะบ่เอาหมอ
ไกลไปเลยไปเลย
โอ้ยอย่างนี้
ปึ๊บ ปึ๊บ เด้งเอาบ่รอดนะมันจับให้ได้บ่นึง
น้ำเที่ยงนะ บ่เที่ยงก็ยากอยู่ ประตูบ่เที่ยงทุบแน่โอ้ยตาย
ไหนเนาะ
ก็อันนั้นอยู่รถเนาะ
여기는 개인주택, 뭐 농장이나 시골에 개인주택 짓고 하는 거는 허가제가 아니고 신고제, 예, 거의 그렇게 돼요. 그래서 한국 같으면은 설계도 먼저 해가지고 설계도에 맞게 딱 해야 되는데, 여기는 뭐 지금 집 짓다가 계속 여러 번 지금 구조 변경이 되고 있죠. 물론 이제 힘 받는 주 기둥이 있기 때문에 이런 벽체 같은 거는 뭐 창문을 뭐 넣었다가 문을 뺐다가 넣었다가 뭐 <laughs> 이렇게 변경이 가능합니다. 벽체가 힘을 받는 그 시공을 하면 이렇게 마음대로 못 하죠. 그리고 이제 한국 같으면 또 도면으로 먼저 허가를 받고 하는 거기 때문에 또 마음대로 이렇게 못하고. 근데 뭐 한국에서도 이제 요 작업팀을 불러서 직접 시공하시는 분들 계시죠. 그런 분들은 또 작업하다가 이런 내력벽이 아닌 곳은 또 막 계속 요렇게 했다가 저렇게 했다가 좀 변경이 됩니다. 아무리 도면을 잘 짜도 이게 또 하다 보면은 마음에 또 안 맞고 해서 바꾸고 바꾸고 하게 되죠.
물론 뭐 도면대로 딱 처음에 잘 해서 하는 게 제일 좋죠. 미는 또 뭐 보고 저렇게 짓고 있나. 확실히 손이 빠르긴 빨라요. 오후에 점심 먹고 문 떼내고 블록 쌓다가 창문 넣고 블록 쌓기 마무리까지. 제가 했으면 아마 한 이틀 잡고 했을 것 같은데. <laughs> 저쪽이 방이라서 침대 넣고 하면은 창문이 조금 걸리긴 할 것 같은데, 에이, 그래도 그냥 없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요. 커튼 하나, 조그만한 거 하나 넣으면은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